안녕하세요, 염동훈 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정우입니다. 연습을 많이 하고 프로님께도 지도를 많이 받고 또 우정힐스 컨트리 클럽에서 항상 연습을 하다 보니까 1위를 하게 됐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공이 일단 잘 떠 있어야 되고요. <laughs> 공 떠 있고 묻혀 있으면 묻혀 있는 대로 어떻게 치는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존경하는 염동훈 선생님과 같이 <laughs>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우승할 때 마지막 홀의 그 어프로치 상황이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 그냥 대수롭지 않은데 그냥 툭 치고 붙여서 우승을 했어요.
그때 SK텔레콤 2019에서 마지막 홀 파5에 서드샷을 쳤는데 좀 비가 오고 우측으로 밀렸는데 약간 러프에 들어갔어요. 근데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오르막 칩샷이어서 그냥 부담 갖지 않고 바로 가자마자 하던 대로 그냥 루틴 지키면서 그냥 빨리 쳐버리면 되겠다 했어요. 왜냐면 시간 끌면 더 생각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저는 좀 심플하게 많이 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생각도 많아지고
그 결과 되게 잘 붙었더라고요. 근데 프로님이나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조마조마했거든요. 서드샷 자체가 한 1, 2m만 더 가서 물에 빠졌어요.
네, 빠졌어요. 빠진 상황이었어요.
네. 그 상황에서 뒤에서 이수민 프로랑 정지우 프로는 쫓아오고 있는 상황에 결국에는 빠지진 않았지만 pressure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죠?
근데 뭐 한 프로의 장점이자 뭐 좋은 점이라고 하면 빠르게 판단하고 바로 실행을 해버려요. 그냥 이게 되든 안 되든 일단은 먼저 치고 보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볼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라인을 많이 확인하는 편이에요. 누구나 떠 있는 건 다 잘 웬만큼 치실 테고, 근데 조금 묻혀 있거나 좀 맨 땅이거나 땅이 좀 젖어 있을 때, 비 오고 난 뒤에 이럴 때는 저는 상황에 맞게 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띄워 있을 때는 솔직히 다 잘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어프로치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맨 땅이나 좀 젖어 있을 때는 오른발 이렇게 완전 좀 바깥쪽에 놓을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때는 띄우기가 좀 어려우니까 좀 낮은 로프트로 아예 오른발에 놓고 좀 bump and run을 많이 시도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실수하시는 게 이런 부분을 잘 판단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공이 약간 묻혀 있어도 그냥 떠 있는 것처럼 스윙을 하다 보면은 그게 좀 잘못될 경우가 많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일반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일단 스탠스 오픈하고, 저는 어깨도 조금 약간 오픈하는 편이에요. 원래는 좀 이렇게 하다가 좀 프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같이 오픈을 해야 몸이 이렇게 빠져나가기도 편하고 몸이 잘 빠져나가야 클럽 페이스도 잘 안 막히고 나가니까 타겟보다는 좀 왼쪽으로 많이 이렇게 몸을 쓰는 걸 선호해요. 이런 식으로.
발판에서 한 번만 쳐주세요.
네.
이제 거의 맨 땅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럼 이제 공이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제 옮겨질 거고요.
네, 맨 땅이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로프트가 많이 쓰니까 공은 당연히 낮게 가고 좀 구르겠죠. 네.
만약에 한 프로가 정상적인 라이에서 56도를 가지고 치는 상황이었으면 맨 땅에서 혹은 자리가 안 좋은 데서 공을 오른쪽에 옮겨놓고 칠 때는 아마 60도를 사용할 거예요. 왜냐면 공이 오른쪽으로 가고 손은 상대적으로 앞에 있기 때문에 로프트가 세워지기 때문에 로프트가 좀 더 많은 걸 가지고 좀 더 죽여서 이제 탄도를 그래도 좀 더 만들 거거든요. 그렇게 하시죠?
네, 그렇죠.
네.
네. 왜냐면 이게 똑같은 클럽을 치면 공위치에 따라서 런이나 뭐 캐리 거리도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똑같은 클럽으로 오른발에 놓고 치면 너무 안 떠요.
공의 탄도 이런 게 달라지기 때문에
막 피칭 같은 것도 한 요 정도 놓고 치면 적당히 뜨고 좀 덜 굴러가고 하는데 너무 오른발에 놓게 되면 많이 굴러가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클럽은 똑같이 웬만하면 똑같이 짚는 편이에요. 54도를 만약에 치는데 뭐 오른발에 놓고 있다고 뭐 피칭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뭐 60도 클럽이나 이런 클럽을 쓰죠. 54도를 기본 어프로치로 54도로 하는데 오른발에 놓을 특수한 경우가 있잖아요. 저는 그럴 때는 그냥 오히려 60도 로프트가 더 많은 클럽을, 예, 많은 거를 하려고 해요.
많은 걸로.
그러니까 오른쪽에 놓으면 로프트가 이제 세워지니까 그만큼 감안해서 이제 60도를 쓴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투어 프로라고 하면 치는 건 다 잘 쳐요. 치는 건 다 잘 치는데 그 상황에 맞게끔 채를 선택하고 거기에 맞는 샷을 쳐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판단이 빨라야 돼요. 안 그러면 생각을 또 너무 많이 하게 되거든요. 또 그럼 시간이 또 지체되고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나오고 제대로 정하지 못하고 쳐버릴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심플한데도 실수할 때가 많거든요. 또 선수들의 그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굴릴 수 있으면 최대한 많이 굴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상황이 되면. 근데 또 미켈슨이나 이렇게 좀 공을 띄우는 걸 선호하는 사람들 보면 또 띄우는 걸로도 잘해요. 그래서 정답은 없지만 자기한테 잘 맞고 자기가 파세이브를 더 잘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샷을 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한 프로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띄우는 걸 즐겨 치거든요.
골프는 확률 게임인데 저는 띄웠을 때가 더 확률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굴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뭐 노멀한 상태에서는 웬만하면 그냥 뭐 60도나 54도 이 정도 클럽으로 하는 편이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뭐 58도, 60도 클럽을 좋아해서 그걸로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뭐 3m 안에 붙이기에는 9번 아이언이 편할 수 있는데 좀 더 이제 프로 세계는 좀 더 찬스를 만들어야 되고 넣어야 되는 상황도 있으니까 그럴 땐 저는 9번 아이언보다는 60도나 54도가 더 잘 들어가는 게 제 판단에 서서 웬만하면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진짜 뭐 특수한 경우 아니면은 웬만하면 이 웨지 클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우선 첫 번째로 좀 일찍 오셔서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고 좀 퍼터도 많이 굴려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코스 나가서는 좀 공 위치를 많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이 떠 있나 묻혀 있나 땅이 좀 젖어 있나 이런 부분을 아시면 치기가 되게 편해지거든요. 웨지샷도 떠 있으면은 막말로 아무렇게나 쳐도 잘 맞거든요. 웬만큼 치면 웬만큼 가고. 근데 묻혀 있는 공을 떠 있는 공처럼 쳐버리면 완전 그냥 뒤땅이 날 수도 있고 완전 토핑이 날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을 빨리 판단하셔서 좀 묻혀 있으면 묻혀 있는 대로 공이 디봇에 있는 거라고 설명을 할게요. 디봇에 공이 있는데 약간 모래에 잠겨 있으면 쓸어치면 이 공간이 없거든요. 그때는 바로 공부터 눌러쳐야 하듯이 그런 상황에 맞게끔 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그거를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잔디가 안 좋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게 정상적인 어프로치라고 한다면 묻혀있는 공을 칠 때는 공이 일단은 오른쪽으로 옮겨졌고요. 자, 그걸로 인해서 일단 백스윙이 아까 정상적인 위치보다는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가파르게 올라가면 그만큼 또 가파르게 내려온다는 거기 때문에 이 두 샷을 비교를 해보시면 채가 다니는 그 길이 완전히 달라 보일 거예요. 묻혀있는 공을 치실 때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조금만 더 드리면, 일단은 평상시에 이제 편하게 좋은 자리에 치실 때보다는 저항이 생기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많은 그 투어 프로들은 이런 저항을 이겨내기 위해서 왼손을 조금 단단하게 쥐고 치는 편이에요. 그래서 채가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풀이 질기다 보니까 저항이 생기면 맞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가뜩이나 공이 낮게 탈출하는데 페이스까지 돌아버리면 공이 엄청 많이 굴러가고 공이 세게 가겠죠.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의 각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 왼손을 조금 더 강하게 잡아서 이 풀의 저항을 좀 이겨내면 좀 페이스 앵글을 그래도 조금 더 유지하면서 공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왼손을 좀 단단하게 주시고, 네, 지금 보시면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있죠. 로프트를 죽여서 내려쳤지만 그래도 공이 너무 강하게 빠르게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로프트를 유지해 주려면 좀 왼손을 강하게 잡는 것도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또 뭐 다른 거 있을까요?
짧은 클럽은 채를 잘 닦으셔야 돼요.
<laughs>
웨지, 뭐 피칭 9번까지는 채를 항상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스핀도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데 일단 채를 안 닦을 경우에 앞뒤 편차가 되게 심해져요. 페이스에 뭐가 껴있으면 되게 터무니없는 멀리 가는 공이 나올 때도 있고 뭐 스핀이 안 먹을 때도 있으니까. 근데 뭐 7번 아이언이나 6번 아이언 칠 때는 10m 커도 그냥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웨지 같은 경우에 5m만 커도 막 프로들은 되게 치명적이고 진짜 중요한 순간에 핀에 꽂아야 되는데 그게 막 다른 이유 때문에 굴러가거나 뭐 10m 쳐버리면 이제 그 다음 홀까지 영향이 있더라고요.
맞고 굴러가거나 화가 나죠.
근데 뭐 아마추어 분들도 꼭 그분을 참고하셔서 채를 잘 닦으셨으면 좋겠어요.
화가 나죠. <laughs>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치시는 것도 게 되게 많아요. 이렇게 먼저 여기서 풀려가지고 그래서 뒷땅이 나거나 아니면 뒤에서 그냥 공 위로 토핑을 때리는 경우가 많은데, 좀 연습 방법인데 좀 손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게끔 이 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최대한 이 배 옆구리에 안 닿게 스윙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자, 요때 이제 몸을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몸을 놔두고 손목이 풀리면 이렇게 옆구리에 스틱이 맞게 되고요. 그다음에 안 맞게 하시려고 하다 보면 왼팔이 이제 치킨 윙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자, 어드레스 하실 때 자, 이 스틱은 옆구리에 살짝 닿게 두시고요. 자, 백스윙 하시고 같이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몸이 같이 움직이셔야 돼요. 절대 몸은 두시면 안 돼요. 몸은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골프를 치시면 스윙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 퍼터도 상체가 움직이거든요. 하체도 살짝 움직여 주셔야 돼요. 다. 그래서 어프로치의 가장 중요한 건 자, 이렇게 몸이 작은 스윙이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계속 움직여야 돼요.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자, 이렇게 척추 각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 자, 임팩트 때까지 천천히, 임팩트까지 천천히 가볼게요. 오케이, 다시 한번. 요 임팩트 때까지 도달할 때까지는 절대 이 각도의 변화가 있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공도 끝까지 봐주셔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머리도 같이 움직이면서 그렇죠, 편안하게 돌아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시면 손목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나오는 뒷땅이나 탑핑은 90% 정도는 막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실수는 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몇 개 보여주세요. 자, 오늘 함정우 프로와 함께 하신 숏게임 레슨 어떠셨나요?
우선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이렇게 연습 방법이랑 공 위치에 따라서 치는 방법을 좀 저 선생님과 같이 알려드렸는데요. 동영상을 많이 보시고 좀 숙지하신 다음에 코스에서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